안녕하세요. 저는 철저하게 절대적으로 하루 종일 도박에 지배되어 있었던 도박 중독자입니다. 제가 이 영상을 남기는 이유는 심각한 도박 중독임을 인지하고 지난 십 년간의 쓰레기 같은 삶을 정리하고자 함이며 추후 도박 중독이 생겼을 때 다시 꺼내보고자 함입니다. 이천이십오 년 사월 삼 일 단도박 육십 일차에는 지위 회복 프로그램 칠 단계와 팔 단계에 대해서 이야기하고자 합니다. 자, 우선 칠 단계. 우리는 겸손한 마음으로 우리가 알고 있는 위대한 힘에게 우리의 결점을 없애주시도록 간청했습니다. 자, 사실상 이것도 종교적인 부분이 강한데요. 근데 쉽게 설명하면 위대한 힘이라는 것을 빼고요. 이제 종교적 회복 프로그램이나 무교인 사람들도 같이 할 수 있는 건 위대한 힘을, 어, 하나님이나 이런 걸 빼고 가족 혹은 배우자로 삽입을 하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여기서 나오는 겸손한 마음, 이거는 제가 생각하기에는 단도 기간이 길게 되더라도 결코 자만하는 일 없이 뭐, 아, 나는 이제 도박 생각 안 나. 아, 나는 이제 도박 안 할 수 있어. 이런 마음 갖지 않고 항상 겸손하게 생활하며 도박에 방심하지 말 것. 이게 겸손한 마음을 뜻하는 것 같아요. 도박과 연관 지으면. 사실상 맞는 것 같아요. 그러니까 단도란 도박이라는 거는 완치가 없는 진행형의 질병이거든요. 그래서 결코 어, 나는 이제 도박 안 해 라는 말을 자체를 하면 안 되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단도 기간이 일 년이 됐든 이 년이 됐든 삼 년이 됐든 사 년이 됐든 뭐 십 년이 됐든 항상 겸손한 마음으로 언제든지 나는 다시 도박을 할 수 있다는 그런 경각심을 갖고, 그래서 그런 마음을 갖고 항상 생활하다 보면 우리의 가족, 우리의 배우자에게 우리의 결점을 없애줄 수 있도록 간청했다. 이런 느낌으로 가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항상 자만하지 말 것. 그리고 지위 회복 프로그램 팔 단계. 자, 우리가 피해를 준 모든 사람들의 명단을 작성하여 그들에게 기꺼이 보상할 용의를 갖게 되었습니다. 이것도 도박으로 인해서 나의 주변 사람들에게 피해를 끼친 게 있으면 모든 명단을 적어서 금전적 피해를 무조건적으로 변제해야 하는 겁니다.
그들에게 이제 현실적으로 정말로 거짓말 없이 솔직하게 말하는 겁니다. 변제 날짜를 지키도록. 내가 지킬 수 있는 변제 날짜를 얘기해서, 예를 들어 어, 누구누구야, 내가 도박으로 사실 나 너한테 돈을 빌려서 도박을 했었다. 그래서 너한테 이 돈을 갚으려고 지금 내가 계획을 짜봤는데 정말 미안하다. 미안하다가 먼저겠죠. 계획을 짜봤는데 정말 미안하게 혹시 너만 괜찮다면 한 달에 내가 얼마씩 몇 개월로 줄 수 있을 것 같은데 혹시 그렇게 이해해 줄 수 있을까? 이해를 바라야죠. 그러니까 어찌 됐건 간에 솔직하게 변제 날짜를 말하는 게 중요해요. 지키지도 못할 말 하면 안 되죠. 뭐 예를 들어 내가 모레까지 돈 다 줄게. 모레까지 돈 어디서 구해와요? 또 도박할 거잖아요. 그런 말을 하면 안 된다는 거예요. 옛날에는 그랬을지 몰라도. 그래서 지난날의 과오를 떨치기 위해서 내가 도박 중독자라는 낙인이 찍혀 있다 한들 피해를 준 모든 사람들에게 피해 준 만큼 혹은 그 이상으로 우리는 보답을 해야 합니다. 뭐 그렇게 솔직하게 내가 도박이라는 걸 오픈했을 때, 도박이라는 거 오픈했을 때 그 친구가 나를 손절할지 아니면 응원을 해줄지 솔직히 모르는 거잖아요. 근데 그 친구가 손절한다 한들 저는 백 번, 백 번 뭐 할 말도 없겠죠. 그냥 묵묵히 빌렸던 돈은 변제를 무조건 해야 되는 거고. 근데 다만 저도 그 친구, 다행히 저는 지인 한, 지인 한 명에게, 친한 친구 한 명에게 돈을 빌렸었는데요. 좀 크게. 한 이천만 원 이상을. 근데 이제 그 친구한테는 솔직하게 이제 부모님도, 저희 부모님이랑 친구랑 같이 이제 집으로 데려와서 솔직하게 얘기했습니다. 도박 때문에 내가 지금 이러이러해서 그 한 번은 다 못 주고 한 달에 백만 원씩 이 년을 줄게. 그래서 결국 친구도 다행히 저는 친구가 이해를 해줘가지고 매달 백만 원씩, 그러니까 저번 달부터 백만 원 줬고요. 이제 내일 월급이 들어오면 또 백만 원을 줄 생각, 줄 생각이 아니라 줄 계획입니다. 이제 이런 식으로 솔직하게 명단을 짜가지고 해야 되는 것 같아요. 저는 그 명단을 지금 저희 친구 그리고 저희 아버지 잡았고요. 그 외에는 사실상 부모님이 변제를 다 해놔가지고 저는 아버지에게 돈을 좀 보내줘야 하는 입장이어서 친구와 아버지에게 매달 얼마씩 이렇게 주는 걸로 하고 있습니다. 내일이면 이제 이 차 변제를 할 수 있겠죠. 하, 정말 이 과정이 정말 저한테는 쉽진 않았어요, 사실. 근데 뭐 해야죠. 힘든 만큼. 이 근데 이제 어제도 제가 말했지만 명단을 작성할 땐 단 한 명도 빼먹어서는 안 됩니다. 한 명을 빼먹는 순간 도박을 다시 하겠다는 뜻과 같아요. 내가 창피하거나 쪽팔리더라도 모든 명단을 싹 다 해야 됩니다. 오늘도 단도하시느라 고생 많으셨습니다. 내일도 단도 한번 열심히 해보도록 할게요. 감사합니다.